지구상에서 가장 규모가 큰 할인 행사가 십일월 십일일에 시작되었습니다. 보통 블랙프라이데이가 가장 할인 규모가 크다고 생각하지만 오늘 시작되는 광군제가 매출액 기준으로는 가장 규모가 큰 할인 이벤트인데요. 어쩌면 일 년 중 가장 저렴하게 제품을 구매할 수 있는 날이라고도 말할 수 있습니다. 엄청난 할인 쿠폰과 기본적으로 가격이 많이 떨어진 제품들, 그리고 다양한 이벤트가 있어 정말 저렴하게 제품을 득템할 수 있는 날인데요. 자, 그래서 오늘은 광군제 때 구매하면 실패 없는 브랜드들의 제품을 카테고리별로 총 일곱 가지로 정리했습니다. 가성비 태블릿부터 이어폰, 블루투스 스피커, 청소기, 차량용품, 취미용품 등등 다양한 제품 중 가성비가 좋고 믿을만한 브랜드들의 제품들을 정리했습니다. 그리고 영상 마지막엔 엄청난 할인 쿠폰 코드와 할인 정보도 총 정리를 해놓았으니 이번 영상도 끝까지 놓치지 말고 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빠르게 소개하겠습니다. 첫 번째 카테고리는 케이스입니다. 케이스 카테고리의 추천 브랜드는 단 하나입니다. 이에스알. 성능이 뛰어난 강화 유리필름부터 디자인, 그리고 아이디어가 좋은 케이스까지 아주 잘 만드는 유명 브랜드죠. 이 브랜드의 추천 제품은 두 가지입니다. 이에스알 메탈 킥스탠드. 제가 굉장히 자주 소개해드렸던 제품이죠. 기본적으로 이에스알의 케이스의 퀄리티는 뛰어난데 여기에 아이디어가 하나 더 들어갔습니다. 바로 하단에 메탈 스탠드가 들어있는 케이스인데요. 그래서 스마트폰을 세로로도 거치하고 가로로도 거치해서 어디서든 편하게 스마트폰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스탠드의 위치가 중요한데요. 하단부에 스탠드가 위치하기 때문에 거치대 기능을 하면서도 무선 충전, 아이폰은 맥세이프 충전도 가능합니다. 그 외에도 이에스알은 공식 애플 엠에프엠 인증을 받은 케이스도 있으니 스마트폰 케이스를 장만하시려는 분들은 이 브랜드를 한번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이에스알 킥스탠드 무선 충전기. 이에스알의 두 번째 추천 제품은 케이스가 아니라 바로 할로락 맥세이프 충전 거치대입니다. 케이스를 잘 만드는 회사이지만 애플 관련 액세서리도 정말 잘 만드는 브랜드인데요. 그중 이 할로락 스탠드는 출시하자마자 어마어마한 인기로 많은 판매가 이뤄진 제품입니다. 맥세이프 충전 기능에 거치 기능까지 장착된 제품인데요. 고속 충전은 당연히 지원하고 책상 위나 어디서든 사용하기에 정말 편리하게 맥세이프 기능을 참 잘 살린 제품입니다. 디자인도 과하지 않고 심플 그 자체라 호불호가 갈리지 않아 선물용으로도 좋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카테고리는 패드입니다. 패드의 추천 브랜드도 단 하나입니다. 레노버죠. 이천이십일 년도를 가장 뜨겁게 달군 가성비 패드를 만든 브랜드, 추천 제품은 한 가지입니다. 레노버 피 십일. 정가는 오십만 원대이지만 가격이 많이 떨어져서 엄청난 가성비로 인기를 끈 레노버 피 십일입니다. 영상 시청용으로는 최고의 가성비 패드라고 말할 수 있는데요. 넷플릭스 인증까지 받은 제품이며 최근까지도 경쟁자가 없다고 말할 수 있는 수준의 가성비가 매우 뛰어난 패드입니다. 칠 점 오 밀리미터의 얇은 두께와 흠잡을 데 없는 디자인, 그리고 생각보다 굉장히 뛰어난 디스플레이까지 이 가격대라면 굉장히 매력적인 제품이라 소개를 해드립니다. 세 번째 카테고리는 스마트폰 짐벌.
요즘 스마트폰으로 영상이나 사진 많이 찍으실 텐데요. 짐벌이 있으면 훨씬 더 좋은 영상과 추억을 남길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 짐벌의 추천 브랜드는 지윤, 추천 제품은 두 가지입니다. 스무스 큐 쓰리. 지윤이라는 브랜드가 조금 생소하실 수도 있는데요. 짐벌을 만드는 브랜드로는 굉장히 유명한 브랜드입니다. 스마트폰 짐벌부터 전문가용 짐벌까지 다양한 라인업의 제품이 있는 전문 브랜드인데요. 그 중에서도 이 큐 쓰리라는 제품은 십만 원대로 가장 최근에 출시한 제품입니다. 흔들림 없이 촬영을 할 수 있고 스마트 추적 모드로 인물을 따라가면서 촬영을 진행할 수 있으며 상단엔 조명도 달려 있습니다. 십만 원대 성능이 괜찮은 짐벌을 찾으신다면 이 제품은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스무스 X, 지윤의 두 번째 추천 제품이죠. 셀카봉 진화의 끝판왕이라고 말할 수 있는 스무스 X입니다. 작은 사이즈로 휴대가 간편하며 가격도 아주 착한 제품인데요. 이십육 센티미터까지 스틱이 길게 늘어나 셀카봉으로 사용할 때 좋고 영상을 찍을 때도 흔들림을 잘 잡아주는 편입니다. 스무스 큐 쓰리보단 짐벌 기능이 아쉽긴 하지만 오히려 일반인들이 사용하기엔 휴대성과 가격적인 측면이 더욱더 매력적인 제품이라 추천을 드립니다. 네 번째 카테고리는 음향기기입니다. 블루투스 스피커나 이어폰, 굉장히 가성비 제품이 많은 카테고리입니다. 그래서 소개할 브랜드도 세 가지. 첫 번째 브랜드는 큐씨와이. 이 브랜드 그냥 가성비 of 가성비로 굉장히 유명한 브랜드죠. 이 브랜드의 추천 제품은 한 가지입니다. 큐씨와이 티 십삼. 블루투스 이어폰이 이만 원입니다. 그런데 소리도 좋고 마이크도 쓸만하다니 진짜 가성비란 단어가 잘 어울리는 제품인데요. 무려 이천삼백구십구 개의 구매 후기가 달렸는데도 사 점 구 점의 평점, 평점이 이 제품의 가성비를 말해주는 것 같습니다. 네 개의 마이크, 긴 사용시간, 좋은 음질, 그런데 이 가격에 전용 어플까지 있습니다. 충분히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음향기기 카테고리의 두 번째 브랜드 원모어입니다. 샤오미 초기에 피스톤이란 이어폰을 제작했던 브랜드로 아주 유명하죠. 이 브랜드의 제품은 모두 훌륭하지만 오늘의 추천 제품은 한 가지입니다. 컬러버즈 투. 큐씨와이가 가격에 초점을 맞췄다면 원모어 제품은 조금 더 성능에 초점을 맞춘 가성비 제품입니다. 이 가격에선 느낄 수 없는 노이즈 캔슬링 성능, 안정적이고 깔끔한 음질, 그리고 케이스와 earbud가 굉장히 작은 사이즈라 휴대가 좋은 제품입니다. 큐씨와이와 함께 추천드리는 최고의 가성비 블루투스 이어폰입니다. 음향기기의 세 번째 브랜드, 제가 가장 추천드리며 신뢰가 가는 브랜드 앵커입니다. 앵커의 추천 제품은 두 가지. 그런데 이 브랜드에선 어떤 제품을 사도 성능과 디자인, 만족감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사운드코어 모션 플러스. 앵커의 사운드는 대체적으로 매우 훌륭합니다. 특히 이 제품은 소리가 유난히 더 좋은 제품인데요. 심지어는 더 고가에 구매했던 타사의 제품들보다 소리가 더 좋게 느껴져서 앵커라는 브랜드에 푹 빠지게 만든 제품입니다. 크기도 생각보다 크지 않아서 책상 위에서 사용하기에도 좋고 디자인이나 마감도 워낙 뛰어나서 만약 가성비 블루투스 스피커를 찾으신다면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라이프 큐 삼십. 이 제품은 이미 누구나 알고 있을 정도로 가장 유명한 노이즈 캔슬링 헤드셋입니다. 음향기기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도 대부분 인정한 헤드폰인데요. 물론 큐 삼십오라는 신제품이 나왔지만 가격을 생각해본다면 아직도 이 제품을 따라올 건 없는 것 같습니다. 유명한 제품인 만큼 소리도 좋습니다. 노이즈 캔슬링 헤드셋은 기본이 이십만 원 이상인데 이 가격에 노캔 헤드셋이라는 점만 봐도 충분히 매력적이라 추천드릴 수 있는 제품입니다. 네 번째 카테고리는 캠핑용품. 이 카테고리의 추천 브랜드도 하나입니다. 네이처 하이크. 디자인과 가격 참 괜찮은 곳이죠. 소개할 제품은 두 가지입니다. 이 인 감성 면텐트. 이 제품은 제가 작년쯤에 사십육만 원 정도에 구매를 했던 제품입니다. 그 당시에 캠핑에 꽂혀서 여러 번 사용을 해봤는데요. 실제로 굉장히 만족스러웠습니다. 특히 감성적인 디자인과 색상이 상당히 만족스러웠고 텐트를 사용하다 보면 설치가 정말 귀찮은데 설치도 정말 간단했던 제품입니다. 면텐트이지만 발수 처리가 되어 있어 비오는 날에 사용해도 괜찮았고 이번 광군제 때 세일이 많이 들어간 제품이라 소개를 해드립니다. 롱 릴렉스 체어. 네이처 하이크를 유명하게 만든 제품이죠. 저렴한 가격에 디자인도 괜찮은 이 캠핑 의자인데요. Long relax chair라고 불리는 만큼 편안함을 선사해주는 제품입니다. 강한 내구성 그리고 삼 단계로 조절되는 각도, 편안함과 가성비 모두 잡은 캠핑 의자를 찾으시는 분들을 위해 이 제품을 소개해드립니다. 다섯 번째 카테고리, 충전기기와 케이블입니다. 사실 가장 많이 구매를 하는 제품군이죠. 그만큼 가성비가 좋은 제품들이 많습니다. 추천 브랜드는 두 가지입니다. 충전기 케이블 카테고리의 첫 번째 브랜드는 베이서스입니다. 여기도 앵커처럼 제가 가장 많은 돈을 쓴 브랜드인데요. 그만큼 만족도가 정말 높습니다. 특히 베이서스는 정말 다양한 제품군이 있고 모두 추천을 해드리고 싶은데 제품이 너무 많기 때문에 영상보다는 댓글에 따로 정리를 해두겠습니다. 가장 가성비 좋은 제품 한 가지만 소개하겠습니다. 씨투씨 유에스비 백 와트 케이블. 충전기기가 좋아도 케이블의 성능이 좋지 않으면 충전 속도가 떨어집니다. 백 와트 케이블, 이 정도면 노트북이나 핸드폰, 어떤 전자기기도 초고속 충전이 가능합니다. 보통 쓸만한 케이블을 찾으면 일만 원은 훌쩍 넘어가는데 이 케이블은 가격도 저렴한데 제가 사용해본 어떤 케이블보다 오래 쓰고 튼튼한 제품입니다. 간단한 특징으로는 패브릭 재질이라 선꼬임이 없고 단자 부분도 이중으로 처리가 되어 있어 아주 튼튼합니다. 충전기 케이블의 두 번째 브랜드는 로모스입니다. 추천 제품은 한 가지, 여기는 보조 배터리만 확인하시면 됩니다. 로모스 센스 팔. 용량이 큰 보조 배터리 중 퀄리티나 가격이 가장 괜찮은 브랜드 로모스의 제품입니다. 디자인은 화이트톤, 충전은 동시에 세 개까지 되며 크기는 용량만큼이나 굉장히 크고 무겁습니다. 하지만 삼만 밀리암페어로 아이폰을 여덟 번까지 충전할 수 있는 대용량이라 무게는 납득할 수 있는 수준입니다. 그리고 보통 중국제의 보조 배터리는 용량을 가지고 뻥을 치는 경우가 많은데 이 제품은 실제로 큰 용량이 들어있었으며 믿을만한 브랜드라 소개를 해드립니다.
여섯 번째 카테고리 공구입니다. 집안에 하나쯤 있으면 의외로 쓸 일이 참 많은 제품이죠. 전문가용보단 일반인이 사용하기 좋은 브랜드로 소개를 해드립니다. 공구 카테고리의 추천 브랜드 호토입니다. 샤오미 산하의 브랜드죠. 공구이지만 디자인이 정말 미니멀하고 아름다운 브랜드 추천 제품도 한 가지입니다. 스크루 전동 드라이버. 집안에서 쓰는 전동 드라이버는 사실 디자인이 꽤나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파워야 요즘 어느 정도 다 비슷하고 집안에서는 전문적인 일보다 간단히 제품에 나사를 풀거나 나사를 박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인데요. 그런 맥락에서 이 제품은 참 괜찮습니다. 아름다운 디자인, 그리고 샤오미의 산하 브랜드인 만큼 기본적인 수행 능력도 좋은 제품입니다. 추가적으로 전용 파우치와 열 개의 비트까지 기본 제공이 되는 가성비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추후에 자세히 한 번 더 리뷰를 하겠습니다. 일곱 번째 카테고리는 로봇 청소기입니다. 로봇 청소기 한번 써본 사람은 다신 일반 청소기로 못 돌아간다고 하죠. 소개해드릴 브랜드는 로보락 하나입니다. 로봇 청소기의 추천 브랜드 로보락, 한국에서도 굉장히 유명하고 높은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는 브랜드죠. 최신 제품인 에스 세븐도 있지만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에스 식스 퓨어입니다. 로보락 에스 식스 퓨어. 로보락은 로봇 청소기 중에서 가장 중요한 공간 인식, 매핑 성능, 그리고 청소 성능까지 이미 굉장히 좋은 걸로 유명하죠. 다양한 모델이 있고 저는 에스 세븐인 신제품도 사용을 해봤지만 물청소 기능과 청소 성능 면에서 큰 차이가 나지 않아 가격이 훨씬 저렴한 에스 식스 퓨어를 추천드립니다. 직구이지만 한국 버전이라 일 년간의 공식 보증기간이 있어 더 안전하다고 느껴지는데요. 이번 광군제 때 담으면 괜찮은 제품이라 소개를 해드립니다. 자, 여기까지가 카테고리별 추천 브랜드였고요. 이제 가장 중요한 할인 정보를 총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참고로 할인 코드는 선착순이고 작년에는 굉장히 빠르게 소진되었으니 필요하시다면 빠르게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먼저 할인 코드 정보입니다. 어떤 제품이든 적용이 되는 코드이며 결제 시 구매 금액에 맞춰 할인 코드를 입력하면 할인이 적용됩니다. 구매할 제품이 많으시다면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한 번에 결제를 하는 방법도 적용이 되니 이 부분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할인을 더 받을 수 있는 방법이 한 가지 더 있는데요. 바로 카드사별 할인입니다. 카드사별 할인 금액은 이렇게 진행됩니다. 여기서 좋은 점은 할인 코드와 중복 적용이 된다는 점인데요. 먼저 할인 코드를 입력해서 할인을 받은 금액, 그 금액에 따라 카드사 할인은 제품 구매 시 자동 적용됩니다. 그러니 할인을 적용한 금액을 잘 계산하셔서 최대 할인을 받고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영상에 나온 제품 정보나 할인 정보, 그리고 제가 추가적으로 추천드리는 제품들은 댓글에 보기 편하게 정리를 해놓았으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